오랜만에 날씨가 좋네요. 오, 구름 봐. 오늘 영상은 아마 마지막 촬영이 될것 같네요. 바로 제가 쓰는 지금 카메라의 마지막 촬영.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감동이다. 저희 채널이 뭐 테크 리뷰 채널 아니니까. 빠르게 언박싱 해 보겠습니다. 이게 다네요. 요거 케이스랑 본품 들어있는 가방. 이 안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네요 카메라 본품 보조배터리 스탠드 무선마이크 이거는 스탠드 세우는거 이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 여기 렌즈 와이드 렌즈까지 제가 정확하게 이 제품을 83만 3천원에 구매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네이버 페이 포인트가 39,564원 들어오고요. 결국 뭐한 79만 얼만데 출시되고 2시간 만에 주문했는데도 거의 한 일주일 넘게 걸린 것 같네요. 이제 지금 이 촬영하고 있는 포켓2는 놓아줘야겠죠. 그래도 이 포켓3랑 2랑 비교 한번 해보고 제 구독자분들은 어떤 영상이 더 화질이 좋은지 한번 판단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필드 테스트하러 가 볼까요? 테스팅. <놀람> 저희 동네 시보라는 식당이고요. 여러분, 화질 차이 느껴지십니까? 안동간의 리뷰. 컴페어. 컴페어링. 안은간의 바보 마이콜. 어. 리디타치.

아벨리스 아벨리스? 여이가더 아, 맛있어 응 일단 뭐 실내에서는 이렇습니다 루마 VS 바벨라 맛다 저희 주문한 피자랑 파스타 나왔습니다 와 색감도 다 좋고

n i <린에> 이 l a 나 g y u 이 g alam n 이 w o r 이 m o i 이680페 e 고이 파스타가 460페 e 인가 아니 g a h 이나 d i n 이. 이 a l a m p a y a n na buhol tayo. 'Di ba a n 내쉬덕이? 네. 응뭐 어. 어쨌든 화질 테스트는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3가 좀더 깔끔한 거 아니에요 밝게 나온다 그래야 되나? 어쨌든 그런 거 같습니다 아 여러분 마이크는 계속 포켓3 마이크로 수음하고 있습니다 어이 왜? 저를 보면 그게 나오면 나오면 네 매우 세월권

되게 이파리 위에서 춤추고 있더라고 이렇게 난 처음에 치즈인 줄 알았어 사우나 갈라코 치즈 오 마이 구마 갈라오 치즈 sa gulay lang yun baka hindi nila na tanggal pero di ba nakakain tayo yung gawag yung italian yung chef para has, yung lasa pero medyo maasim na mm. yung bago na ba yan? Hmm. Uh, um, Bakit? Wala lang. Parang hindi na siya ganun malaki pag uh, araw-araw kong tinitingnan. Araw-araw tingin mo sa akin. Para hindi kanya malaki. Ang <laughs> <laughs> lupit na ipasok mo pa yun Dala lang mami. Ah, <laughs> okay. Okay, okay lang. Chigo niya, so... Pizza baku gen ya, kotang kolo. Okay, so... Depta tang kolo bakos niya. Eh, kit, natipan natin yung dalawang pizza na yun. 빨간 파노샷 아르바이트 어벤. 어쨌든 피자 딴 걸로 바꿨습니다. 햄 머시기 피자로 네, 여러분, 저희 진성 아니고요. 깜짝 놀랐어. 피자 위에서 애벌레가 춤을 추고 있길래... 아우, 어, 새로 나왔습니다. 저번엔 없겠지?

피지는 좋은거 쓰네요 말도 안되는 일이 벌어졌네요 아, 일단 피자는 4조각 남아서 포장했구요 이거를 공짜로 주네? 리브레? z 음. i t s on the house, l 이 i z z a Pizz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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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이용 입 레스토랑? 이거 막 누가 막 지나가냐? 너 보면 맨학년에 레스토랑 사업이나 아이스 얼그니카스오케이랑 그거 막 이겼냐? 갈롱 낭라 e 이 p e r i e n c e 때로 니또 입어. 그렇 비가 이당 리브랭피젤. 충격적인 거는 피자값을 뺐습니다. 무려 6 8 5페 정도가 그런데 미쳤다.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그런 건지, 원래 이렇게 서비스 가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진상지도 아니는데 정말 저희 아무짓도안했습니다 그냥 에벌레이드하고 말한 것뿐인데. f 스트 s t t i 디실라 낯잘지랑 바까이 음, 하고요. 이거 가 아니야? 내나 이거 못먹 피자. 요 충격적이다 필리핀 살면서 이런 서비스 경험은 처음이네요 말도 안 된다 이건 진짜 필리핀 좀 다녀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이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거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리고 팁한 200페소 넣어주고 가겠습니다 못 당했네 못또안대 뜰랑 뭐라 에트리스 마사였을라 뭐라 이제 다이블락한 중 사쿠리 <laughs> 아타왁진상진 <laughs> <laughs> 진상. 나히가리도 부다역과 나바야트 바른가요? 여러분 15이 시도 규정 칭찬할 만합니다. t h a 아 너무 친절하네요. 여기. 다음에 또 와야겠다. 미안했어. 이거 포켓3 카메라 테스트하러 나왔다가 이런 일이 생길 줄이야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 경험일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자 이제 밖에 나왔으니까 또 테스트 해봐야겠죠 지금 밤이죠 포켓2는 이제 밤에 취약합니다 하지만 포켓3는 저조도 모드가 있죠 저조도 모드 아직 핀건 아닌데 좀 이따가 좀더 어두운 곳으로 가면 한번 켜가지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저조도 모두 켰고요. 그렇게 어두운 상황은 아닙니다. 조명이 많아서 잘 보이는데. 와, 색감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와, 지금 이 스크린만으로 봐도 색감 차이가 어마어마한데 시청자분들. 이 정도면 눈호강될것 같지 않습니까? 액션캠 종류들은 밤에 정말 저질입니다, 화질이. 제 뱃살 만큼 저질스럽게 나오는데, 요번에 요 포켓3가 이 부분을 많이 해소해 줄것 같네요. 지금 아예 조명이 없는 곳으 왔습니다. 포켓2랑 3의 차이점 보이십니까, 여러분? 와. 저조도 모두 미쳤다. 제사가 안 보여, 이 포켓2에서는. 보이시죠, 지금? 제사 숨었어. 하지만 포켓3에서는 잘 보입니다. 아, 이거 어쩌다 보니 자꾸 이거 카메라 리뷰를 하게 되네. 여러분, 원래 새 전자제품 사면 자랑하고 싶은 거 아시죠? 그 마음이라서 그렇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시 집으로 올라가서 재정비를 하겠습니다.

이사고은 <laughs> 이래. <laughs> 이 사람은 이이사람고이그이 사람은 이래. 이사람이사미는 이래. 이아이고 언박싱 하시죠 어! 감사합니다집들이 미리 집들이공유이가 <laughs> 지금 저기 있죠? 저 에이. 방에 아마 여기 해야지 이래. 이 사람은 이래. 이 사람은 이래. 이이이이야왜그 저 보고 깜짝 놀랐어요. <목소리> 뭐야 이거 저 이걸 보고 뭐 어떻게 조립하는 거지? 배까야 어, 가야 배로. 뭐 인두모나 가야 영, 안스 Stairs. 시시보 아오셨어요 시보? 피자에 <목소리> 그 <목소리> 이파리에, 야만한 <목소리> 건 <거> 배추벌레로 해야 되나? 이막 꿈뜨꿈뜨거리는 거. 그래서 햄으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먹고 이제 계산서 달라 그러는데 디저트를 하나 주더라고 공짜로. 주면서 하는 말이 저희가 피자값은 뺐다고. 오. 필리핀에서 그런 진짜 이건 처음이야. 맞죠? 어, 뭐 이상한 거 나와도 다국은다 <laughs> 맞고 색깔 맞춰 주는데. 그렇죠. 맞죠? 저 처음에 진짜 놀랐어. 오 어, 이거 이거 왜 그냥 준다고? 필리핀에서? 그러니까. 너 서프라이즈인데. 그러니까. 깔끔하게 끝. 잘 되죠? 와이파이도 된는거 같은데. 네. 이제 저증폭기 네. 설정만 여기도 작업이 끝나가네. 때려 부수는 거. 야 <laughs> 자, 공유기 증폭기 설정 끝났고요. 체스도 캣타워다 완성시켰네. 여기 원래 저기 냉장고 자리인데 이게 냉장고가 요 차이로 안 들어간답니다. 그래서 캣타워를 저기다 두게 되네. 자, 그럼 저희 출장 커플 하울 할일 끝이네요. 다음 소좀 나누다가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Saan na cheese? Oh, may gumagalaw ng ano cheese. Sa gulay lang 'yun. Baka hindi nila tanggal